위버스입니다, 여러분. 어떤 건지 아시나요? 짜잔! Memories Mystic 한번 뜯어볼게요. 헉, 특전이 있어요. 와, 생각보다 크기가 되게 작거든요? 뭔가 이따시만한 책자 같은 게 올 줄 알았는데 크기는 좀 작은 편이고, 특전도 약간 아웃박스가 따로 있네요. 일단 특전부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11시 딱 되자마자 구매를 해가지고 예쁘다. 5개의 별이 이렇게 이어지는 뭔가 투바투를 상징하는 건가? 찢어질 것 같은데. 찢어질 것 같아. 안 되는데? 잠깐만요. 큐! 오픈해볼게요. 아! 너무 예쁘다. 연준이. 하나, 둘, 셋. 아, 수빈이. 근데 웬일로 연준이 먼저 있지? 아, 너무 예뻐. 뽀송뽀송해. 범규. 휴닝. 이번엔 순서가, 우와, 태현이. 이거 너무 예쁘다. 헉, 이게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특전이 잘 왔고요. 우선은 슬리브에 넣어줄게요. 슬리브가 이제 거의 없어져가지고 다 써가지고. 이제 본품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웃박스부터 보면 미스틱이라고 적혀있고 투바투 Memories라고 적혀있습니다. 뒷면 한번 까볼게요. 우와! 책자처럼 돼 있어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너무 예쁘다. 이게 뭐야? 만화책 같은데요? 우와, 이게 뭐지? 뭐가 잔뜩 들어있거든요? 일단 오른쪽에서 나온 거는 얘네고 왼쪽에서 나온 애들을 보도록 할게요. 구성 되게 알차다. 일단 여기 이렇게 펼치면 미스틱이라고 적혀있고 이렇게 닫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뿅 이렇게. 아웃박스를 잠시 옆에 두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헉, 이게 뭐지? 일단 한번 볼게요. 차근차근. 우선은 퍼즐이 있는 것 같아요. 투바투다. 얘는 연준인 것 같고요. 그죠? 껌질광씨. 그리고 누가 누군지를 아예 모르겠는데 얘가 범규인 것 같고, 그쵸? 얘가 수빈인가? 얘는 누구지? 원래 여우가 연준이 아닌가요? 휴닝이 태연이 같은 느낌이 듭니다. 왠지. 우와! 퍼즐을 맞추고 나만의 색으로 완성해보세요.
색칠을 할 수 있는 도구가 있나요? 일단 이렇게 퍼즐이 있고요. 짜잔! 이건 뭐지? 펀치 카드. 투모로우바이투게더 Memory Mystic. 수빈, 연준, 범규, 태현, 휴닝카이. 이런 스티커 같은 게 있습니다. 이건 뭐지? 뭐 긁으면 뭐 나오는 건가? 아무튼 다음! 이거는 스티커라고 적혀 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약간 요런, 아, 근데 이거 싫은데. 이거 약간 위버스 앨범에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러분. 맨날 찢길까봐 맨날 걱정하는 그런. 됐다. 와! 이게 뭐야? 이 안에 이렇게 스티커라고 되어 있고, 뺄 수 있나? 빼지진 않네요. 수빈이? <laughs> 귀엽다. 잠깐만. 이거 이렇게 되는 건가 보다. 우와! 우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수빈, 연준, 범규, 태현, 휴닝카이. 이렇게 자세히 볼까요? 수빈이. 연준이는 위에 껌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 것 같아요. 여기 껌. <laughs> 껌질광씨. 범규. 그리고 아, 내가 아까 틀렸었구나. 얘가 태현이구나. 요 하트 보고 휴닝이라고 했었는데 휴닝이가 아니었어요. 범규였네. 이렇게 범규. 얘가 범규. 그리고 여기가 태현이. 태현이. 그리고 마지막 휴닝. 아, 휴닝카이 그 밴드부 해가지고, 그쵸? 아, 이때까지 약간 추억이구나. 앨범 추억하는 건가 봐요. 아, 이게 Sanctuary였고, 그쵸? 껌질광씨였고, 이게 러버 버전이었나? 그리고 이게 미니소드 3였나? 그랬던 것 같고, 이게 뭐였죠? 얘도 미니소드 3인가? 아, 기억이 안 나요. 하여튼 스티커가 이렇게 있고요. 짜잔! 얘는 뭐지? 아, 이것도 이렇게 돼 있네. 아, 나 이거 싫은데? 여러분, 저만 싫나요, 이거? 이거 이렇게 살짝 고수가 된 것 같긴 한데, 우와! 여기는 이런 파일처럼 생겼는데요. 일단 수빈이부터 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들어있는데요? 자, 수빈이. Subin's Night Ride. 아, 이렇게 그 퍼즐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까지 스타트, 여기서부터 스타트, 여기 골인을 하라, 뭐 이런 뜻인 것 같은데. 오케이. 연준이 거 볼게요. 연준이. 아, 이게 뭐야? 연준이는 뭔가 찾을 수 있는 뭔가 단어 찾기 같은데 여기서 뭘 찾아야 될까요? 버블? 버블이란 게 있나? 이거 찾으신 분 댓글로 알려주세요. 모르겠어. 오케이, 범규 두 개가 들어있네요. 와, 이게 뭐지? 범규 hot sticker 해서 왠지 이 친구를 비추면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우와, 신기해. 여러분 보이시나요? For, 뭐라 적혀있는 거지? Follow, follow your music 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오, 신박한데? 태연이. 태연이는 뭘까? 헉, 이게 뭘까요? 긁으면 뭐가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일단 너무 긁기가 아까운데?
이건 제가 긁는 건 생각 좀 해볼게요, 여러분. 너무 궁금한데 너무 아까운데? 아, 긁어봐야 되나? 긁어볼까요, 여러분? 이거는 영상 끝날 때까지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휴닝이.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거 뭐냐면 여기 숫자만큼 색칠하는 거예요. 그래서 완성하고 나면은 어떤 그림이 완성되거든요. 색칠된 부분만 이렇게 딱 봤을 때 어떤 그림이 완성되는 그런 겁니다. 귀엽다. 저는 범규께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우선 이렇게 생긴 약간 게임북? 이런 게 있었고, 그리고 이건 뭘까요? 이거 제가 알기로는 무슨 약간 어디 걸 수 있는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이걸로 DIY인가 보다. 생각보다 오래 걸리겠는데? 아이고, 얘는 어쨌든 뭐 어떻게 조립을 하는 것 같은데, 됐다. 우와, 여기는 무언가의 QR코드가 있고, 아, 여기 디지털 코드인가 봐요. 됐다. 우와, 멤버 이름이 적혀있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구멍이 있거든요. 이거를 뚫어가지고 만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실로 이어가지고. 일단은 멤버들 이름이 적혀있는 게 있고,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별입니다. 다음으로는 뭔가 엽서인가? 이게 뭐지? 뭐가 이렇게 많이 있는데 한번 볼게요. 일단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 앞면은 이렇게 생겼고. 우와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우와, 너무 귀여워. 포스터 같은 거예요. 근데 재질이 되게 반딱반딱한 재질? 너무 귀여운데? 교복이야. 너무 예쁘다. 이게 무슨 별자리인가요, 여러분? 뭐지? 뭘 의미하는 거지? 범규. 다들 너무 예뻐. 태연이. 태연이 이 색깔 명찰 나도 갖고 싶다. 너무 예쁘다, 진짜. 휴닝이. 이거 뭐야? <laughs> 마지막은 단체일까요, 여러분? 마지막을 볼게요. 하나, 둘, 셋. 와! 이거 약간 그거다. 아까 겉에 표지랑 똑같은 거다. 너무 예쁜데요? 약간 힙한데? 이번 거? 그리고 이런 만화책 같은 게 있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포토북이라고 적혀 있는 거 보니까 포토북인 것 같고, 한번 볼게요. 겉표지는 이렇고, 이게 사진 순서인가 봐요. 너무 예쁘다. 우와. 우와, 너무 예쁘다. 이거 뭐지? 아, 여기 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23년 가요 대축제. 너무 앳돼 보이는데? 2년 전인데도? 우와, 왜 이렇게 애기 같지? 이게 뭐가 있나 봐요. 어떤 멤버와 함께 꿈을 찾아가 볼까? 하고 여기 보면 휴닝카이랑 같이 꿈을 찾고 싶으면 47쪽으로 가래요. 47쪽.
휴닝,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 꿈이 뭐야? 하늘을 나는 것. 음악과 하나가 되는 것. 근데 또 하늘을 나는 것은 go to 89쪽. 그러면은 또 89쪽 가는 거지. 여기 있다. 역시 하늘을 나는 건 정말 신나는 일이야. 아, 우와, 이거 그 앨범의 장면이잖아요, 여러분. 새로운 도전을 해볼까? 이제 너의 차례야. 헉! 이제 너의 차례야? 자, 그러면 내 차례라고 치면 몇 쪽이지? 182쪽. 너무 예뻐. 근데 왜 연준이가 나오지? 연준이로 이어지나 봐요? 요즘 모아는 어떤 꿈을 꾸고 있을까? 달콤하고 새빨간 사탕을 먹는 꿈. 작고 사랑스러운 곰이 나오는 꿈. 나는 곰. 그러면은 177쪽. <laughs> 곰 나왔어. 곰이 이렇게 나왔어요. 귀엽다. 이거 근데 약간 끝이 안 나는걸요? 다 각각의 말마다 이렇게 페이지들이 있어요. 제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페이지들을 좀 보여드려 볼게요. <gasps> 천냥이 외모 대박. 완전 꾸러기. 헐. 헉, 예쁘다. 백설왕자 같아, 백설왕자. 헉, 왕자님들. 아, 여러분 이거 포카 아시죠? 이 포카 너무 갖고 싶어요, 저. 근데 시세가 되게 높더라고요. 헉, 이때부터 저의 입덕은 시작됐었습니다. 내일에서 기다릴게. 화장 봐봐요. 뭔가 되게 울긋불긋? 연준이 이 옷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도무송으로도 제가 제작을 했는데 이 옷! 제가 연준이 이 옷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수빈이 이 사진도 진짜 좋아하는데 완전 감성 있죠? 휴닝이 밴드 했을 때다. 이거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운동회 했을 때? 아, 진짜 가보고 싶었는데. 아, 너무 예쁘다. 이거 카라 노래 춤추는 수빈이. 껌질궁시다. 완전 최근 거까지. 오, 너무 예뻐. 아, 제가 껌질궁시 포토카드도 가지고 싶은데 <laughs> 없어요. 러버 앨범. Sanctuary 앨범에서는 진짜 러버 앨범이 진짜 베스트였던 것 같습니다. 제 취향이었어요. 너무 예쁘다, 연준이. 아니, 최범규 미모 좀 보세요, 여러분. 헉, 그 와중에 최차이가 같이 있네? 헉, 이런 선배, 학교 선배 없나요? 이런 학교 선배 없냐고요. 이렇게 끝이 납니다. 예쁘다. 이번 사진첩도 진짜 눈호강 그 자체였습니다. 구성품이 포카 말고 한 개가 더 남았는데 얘가 대체 뭘까요? 아, 근데 위버스 솔직히 이거 이 비닐 좀 개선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재질이 너무 별로야. 얜 뭐지? 연필인 건가? 뭐죠 이건 정체가? 일단 여기 투바투라고 적혀있고 미스틱이라고 적혀있는데 얘가 뭐죠? 이게 뭘까요?
연필인 것 같아요? 모르겠네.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태연이 어디 갔어? 우리 태연이 여기 있다. 이게 너무 궁금해가지고 동전을 가지고 왔습니다. 뭐지 이게? 이게 뭘까요? 빙고인가? 이거는 혹시 랜덤인지 아니면 다 이렇게 똑같이 생겼는지 모르겠네요. 그쵸? 일단 다 긁고 와보겠습니다. 뭐지 이게? 뭘 의미하는 거지? 이게 한 개씩 긁어서 세 개를 똑같은 그림을 찾는 건가? 모르겠네. 어쨌든 이런 귀여운 그림이 나왔습니다. 그랬다고 합니다. 일단은 대망의 포토카드가 남아있는데요. 포토카드를 보도록 할게요. 약간 그 옛날에 그 포켓몬처럼 <laughs> 되어 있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하나, 둘, 셋. 우와, 이게 뭐야? 너무 귀엽다. 완전 반짝반짝 거리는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색감 대박이다. 뒤에 색감 보세요, 여러분. 우와, 휴닝이가 나왔고요, 이렇게. 오, 태연이. 하나, 둘, 셋. 아니, 뒤에 색감이 완전 그 펑키한 느낌이네요, 이번에는. 다음, 범규. 하나, 둘, 셋. 헉! 우와, 귀엽다. 이거는 색감이 조금, 우와. 오케이, 연준이 기대됩니다. 요즘에 셀카 장인. 하나, 둘, 셋. 헉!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지? 연준이? 살짝 피곤해 보이는데? 저의 최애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선 뒷모습도 아주 반짝거리고요. 하나, 둘, 셋! 헉! 와! 수빈이께 제일 마음에 드는데? 이런 캠코더도 들고 있어요. 잘생겼어. 이렇게 쓰담쓰담. 그리고 5장은 약간 요런 배경이거든요, 여러분. 완전 이번에 뒤에가 거의 그 트레이딩 카드처럼 돼 있다. 한번 보겠습니다. 휴닝이겠죠? 하나, 둘, 셋. 헉! 어? 나는 약간 요런 색감이 더 마음에 드는데? 오케이. 하나, 둘, 셋. 우와, 태연이. 깜짝이야. 하잔 줄 알았네. 엄청 바람이 많이 부는 곳에 갔나 봐요. <laughs> 오케이. 범규겠죠? 하나, 둘, 셋. 우와! 이 사진 진짜 잘 나왔다, 범규. 너무 예쁜데? 다음으로. 하나, 둘, 셋. <laughs> 이거 뭐냐고요? <laughs> 최강 귀요미잖아. 아, 저의 최애, 과연? 하나, 둘, 셋. 이거는 무조건 킵이다. 저 이거는 결심했어요. 제가 요즘에 포토카드를 거의 다 양도하고 있거든요. 얘는 진짜 안 되겠다. 얘는 진짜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다. 마음에 듭니다. 최근 수빈이 포토카드 뽑았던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10개 포토카드까지 다 까봤어요. 모자랄 것 같은데.
슬리브가 떨어졌습니다. 사실 제가 테무를 시킨 게 있거든요. 이럴 줄 알고. 그래서 나머지는 제가 따로 테무 슬리브로 채워주도록 할게요. 우선 떼샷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엄청 만화 재질 느낌의 앨범이었던 것 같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귀여운 포인트들도 있어서 너무 재밌었던 앨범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